아우, 이거 나무인가 봐요. 나무 뿌리. 이야, 대단해, 대단해. 와, 이거. 3500년 된 녹나무라네요. 히말라야 끝자락 미얀마. 하루 만에 짓는 뚝딱 스마트하우스. 다시 쉽게 내려갑니까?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야, 신기하다. 어이구.
일반 양변기는요, 탁구공 5개도 절대 안 빠져요.
어이구. 대단하네요. 유튜브에. 우리 그 욕실 그 리모델링 업체거든요.
아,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목조주택. 목조주택. Spanish 기와. 아, Spanish 기와가 이렇게. Spanish 기와. 요거는 이제 방수제 같네요. 방수. 자, 완전 원목 가구네요. 야, 100만원. 목재 보세요. 550만원. 네. 너무 지붕털 같네요.
In order to match the structure and capture video of the demonstration. And the KINTEX goal is to
이게 그 편백나무. 편백나무 시공해놔. 각종 조명.
이건 태양광 체크등. 요거는 이제 공사용 비계 같네요. 경량으로 해가지고 알루미늄으로 무겁지 않게. 네모 비계. 맞조명. 요거는 이제 루트기, 마게다 루트기 가이드. 120만원. 야, 문짝 하나에 120만원, 300만원, 꽃무늬. 참, 대단하다. 문짝 70만원. 완전 수작업이네요. 수작업이죠. 야, 자, 현관도어, 명품도어. 멋지네요. 우체통이네요, 우체통. 우편물함.
똑같아요. 30, 50, 70 다 맞아요.
이렇게 사각형 트림은 전부 다 맞아요. 청소하실 때는 이거 분리하셔서 싹 닦아내면 되고요. 머리카락 다. 주문할 건데 주문은 여기만.
35,000원짜리 두 개 35,000원. 예, 깔끔하게. 문제도 없이.
자, KINTEX 건축박람회, 지금 1시간 한 반 정도 좀 돌아봤는데, 뭐 신기한 것도 있고요. 옛날에 왔을 때는 뭐 별로 볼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이번에 보니까 뭐 유용한 것도 있고 신기한 그런 공구들도 있고, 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좀 신소재들이 전혀 모르는 신소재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설비자재, 배관자재, 뭐 그런 쪽으로 좀 관심이 있어서 왔는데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 쓸데없는 이런 데 와서 도마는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 예? 도마. 자, anyway, 어쨌든 전원주택 요즘은 그 귀향, 뭐 귀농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전원주택 사업들이 참 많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런 뭐 안동, 천안, 광주, 세종, 양평, 이런 것들 이렇게 지어주는가 봐요. 평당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예. 자, 예, 이렇습니다. 주택사업 쪽이 많고, 이렇게 이동형 주택도 있고요. 이건 아직 이동형 주택이에요. 예. 자, 예. 여기 킨텍스에서 오늘 건축 박람회장 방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